오늘은 크리스탈 스키 리조트 이 마일 전에 있는 Norse Peak으로 올라가 봅니다. 전에 있던 trail들은 close 했고 이제 여기는 새 trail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첫 번째 viewpoint에서 크리스탈 스키장이 보이네요. 여기서부터는 몇 년 전에 있었던 산불로 이제 완전 다른 세상에 온 느낌입니다. 이 마일 정도 올라가다 보면 마운트 레이니어가 보이기 시작하고 왕복 십 마일에 이천구백 피트를 올라가지만 switchback이 잘 돼 있고 trail이 좋아서 그렇게 힘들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 코스입니다. 여름에는 먼지가 많은 trail로 유명하지만 지금은 비가 좀 내린 후라서 어, 먼지 별로 없고요.
삼 마일 걷다 보면 앞산과 걷고 있는 그곳이 완전 대비가 돼서 다른 세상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. 여기는 마운트 아담스와 마운트 레이니어가 잘 보이고 정상에 올라가면 삼백육십 도 view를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거기서 마운트 스튜어트 그쪽이 또 잘 보이고요. 산 최고 높이가 육천팔백오십육 피트, 가드고도가 이천구백 피트, 총 가드고도는 사천 피트고, 그리고 왕복이 십 마일입니다. 저는 Norse Peak Trail 일일구일 번으로 올라갔다 피시티를 통해서 loop으로 돌았습니다.
십일 마일 여섯 시간 반, 총 gain이 사천, 그래서 여섯 시간 반 만에 오늘 산행 끝냅니다.